이렇게 셀피바가 있습니다. 다 드셔보신 거야?
응?
드셔보셨어?
이거?
아, 매워.
화장실 여기까지 나네.
진짜?
응. 화장실 바깥에 있나? 그래서 알게 돼?
바로 옆에 골목, 엄청 작은 골목길 있는데 거기로 쭉 들어가가지고 오른쪽으로 쭉 꺾어야 돼.
안 갈랑?
점심 뭐 드셨어요?
아침에 나무 먹었거든.
아, 동지?
보름.
보름.
그 휴대폰 건너편 반대편 바닥 개통할 때 얘기해 준다고. 근데, 응.
한숨 자고 일어났어요. 저녁은 갈비입니다.
배고프네. 무서워. 안 보여.
엄마는 안 하면 되겠네.
삼겹살 같이 생겼다.
그래, 원래 그렇다.
갈비가 원래 삼겹살. 진짜?
갈비 양념 타잖아.
씻어야지. 나가야 돼요. 씻고 오겠습니다.
가지고 오세요, 가지고 오세요.
어, 맛있다.
쟤 초밥도 안 먹었을 거지?
네?
초밥도 안 먹었을 거지?
초밥을 했으면, 초밥을 사왔으면.
아니, 먹었을 것 같아.
맛있어요?
응.
아, 그래서 한 입만 먹어봐야겠다.
음,
연어 먹어볼까?
음.
천천히 먹으세요.
이거 뿌려도 돼?
물어보자.
안 먹으려고 그런 거지?
먹을 거야. 근데 왜 이렇게 국물이 나오지?
내가 레몬즙, 레몬액 뿌렸어. 그 레몬 짜서.
음.
음,
아니, 쇼트트 내 볼 때마다 뭐 먹고 있거든? 그럼 내 입도 같이 빨라져. 그래서 빨리 씹게 돼. <laughs>
어떡해.
크림치즈가 쪼익쪼익.
이거는 먹을게.
한 바퀴에 몇 미터인 거지? 5바퀴 돌았나?
한 바퀴에 100m.
어? 저게 100m라고?
아닌가?
400m 정도 되는 거 아니야?
응? 아까 12바퀴 돌았는데?
12바퀴 돌았어?
13바퀴인가 14바퀴인가 15바퀴인가?
여보, 아, 여보래. 민경아, 자. 한 잔 줘. 응.
아, 나 이제 맥주 마실래.
왜?
안 시원해.
얼음 할래?
아니?
제가 냉장고에 한 개 넣어줬죠.
맥주 마실래?
냉장고에 넣어놨대.
맥주 마실래?
<laughs> 알겠어.
맥주 먹고 싶었나 봐.
아,
처제 이거 광고 어떻게 생각해? 열심히 일하고 가위를 발라야지 하고 가위 바르고 있어.
가위 알지?
열심히 일하고 가위하라고?
가히 바른다고.
열심히 병원 일해가지고 환자 때문에 일이랑 막, 아, 힘들어다가 그래도 발라야지 이러고 가위 바르고.
저거 휠라는 거 휠라에서 협찬한 건가? 휠라에서 지원해준 건가? 궁금하지 않아? 우린 언더아머잖아. 아니가.
백스던데?
우리 맥스예요?
백스.
백스?
VEXX 저렇게 있잖아.
어, 언더아머 그것도 있던데 어디 거죠 그럼? <clears throat>
평창에서도 금메달 땄나 보네. 2연패 하는 거 보네.
아니, 아까 전에도 땄잖아. 은메달 땄잖아.
2연패 했다잖아, 2연패.
2연패는 금메달 딸 경우만 그렇게 하는 거야?
똑같은 걸 땄으니까 그냥 2연패라고 하지 않을까?
아,
아, 그 2연패가 그 2연패예요? 금을 두 번 따서 2연패라고 하는 거야?
두 번 이기면 2연패. 연속해서.
아, 저번에 따고 이번에 땄으니까 2연패라고 하는 거야.
곽윤기.
와, 캐나다가 1등 했네? 남자 계주는 못 봤는데.
이거?
남자 개수 대박이었어요. 와.
아, 우리 못 봤다 그래.
오늘 했어?
아, 3일 전인가? 이틀 전인가?
아니, 오늘 결승했으니까 지금 시상하는 거잖아. 3일 전에 한 거 옛날엔 예선이야, 예선. 마지막에 저 분홍 아저씨가 슉슉슉 가가지고
어어.
밤 10시에 한 거.
그거 예선이야, 예선.
아, 오늘 했나 보네?
응.
어.
둘 다 그 얘기, 그거 본 거야?
응.
일하면서 어떻게 봤지? 대박이었어, 이러면서.
야, 니도 이거 올림픽 안 먹어? 올림피아가 아니고 그거.
아니, 먹는데 귀찮아.
올림픽.
요즘 영화 같은 거 보면 감정이입이 너무 잘 돼.
맞나?
그래서 꼬꼬무 볼 때 혼자 눈물 그렁그렁 거리고 그랬어.
꼬꼬무 볼 때?
음.
꼬꼬무, 나는 지금 우리 학교는 볼 때 나 혼자 울었는데?
어느 부분에서?
마지막 두 편 보면서.
잘했다.
그 반장 진짜 신기하더지. 진화된 거.
맞다.
나 미안. 죄송해요. 같이 본 줄 알았네.
진화된 거는 이미 알지?
25, 21 진짜 재밌어요. 2화 볼래?
김태리 나오는 거?
응.
나 김태리 좋아한대.
진짜요? 1화 볼래요, 같이?
와.
아니, 잘 거야.
네.
<laughs> 이겼다.
아, 근데 여기 닭이 별로야. 아, 이 지점 탈락이다, 진짜.
그치?
왜 이렇게 막 뻑뻑해? 건조시키나, 닭을?
닭이 오래된 것 같아. 계란 고연점이 최고였다, 고연점.
육포 먹냐?
맘스터치 왔어요.
어, 내가 이겼다. 내가 봐줄게. 이거는 그냥 네가 이거 한 개 <laughs> 다시 해.
다시, 다시, 다시.
어? 드디어 이겼네. 3대 1.
여기 재밌다, 오늘 맞지?
응. 네가 맞게 맞아.
힘든.
나 힘들다.
힘든. 재검법. 응. 됐다.
그래, 본인의 공격만 보면은 안 됩니다.
됐다. 오목 좀 했냐?
잠은, 나 고딩 때 선수였는데.
진짜?
아니,
담아? 아, 재밌는데.
다시 할까?
응.
알겠어.
너무 재밌. 흑돌은 3343 안 될걸? 맞지?
응.
아, 43은 돼? 모르겠다. 잘한다. 이제 안 할 거지?
하고 싶어? 알겠어.
그냥 흑돌 할게.
<laughs> 알았어.
그래. 4.
뭔데?
뭘 뭐야, 4지.
어떻게 그게 됨?
뭐, 그게 4지.
다시 해, 그러면.
왜?
뿅.
아니, 내 방 한사 앞에 봤잖아. 이거 긴 거야, 이미.
그래.
이거 좀 인정?
5대2.
이거 좀 인정하나? 방금 좀 멋있었지?
5대2.
한수 앞에 봤다, 이거.
5대2. 오, 좀 늘었는데.
발전했다. 그 사이 발전했다, 진짜.
이제 장훈이가 안 할래.
<laughs> 담아? 어, 알겠어.
이게 좀 괜찮네, 게임.
인간은, 어?
괜찮네.
맞지? 인간은 발전의 동물이란 게. 이제 이거 하자. 사실 나 엄마랑 여기 와서 이거 했었다.
오, 아, 불안해.
졸였다. 어? 왜 한 개 더 있어? 김이랑 밥 넣었고 마요네즈가 있나? 어, 있다. 대박. 마요네즈 넣어줍니다. 아우, 저거 윙 소리는 시래기찌개 되고 있어. 이 정도면 되나? 이 정도? 네, good. 참치. 참치 아빠 어딘지 알아요? 하다 보면 있겠지. 아, 나 어제 킹뚜껑 먹었어.
어?
킹뚜껑 라면 매운 컵라면 샀잖아. 그거 먹었어.
맵지?
면은 안 매운데 국물이 맵더라이. 참치가 어디 있나? 어, 찾았다. 와, 맛있겠다. 스까 스까이. 마따마마마. 스까 스까이. 우와, 진짜 맛있겠다. 아, 깨 넣어야 되는데. 깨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부사. 전혀 안 부사졌다. 언니 왔다, 언니.
밥은 안 들어있나?
밥 넣었는데?
응, 밥이야.
동글동글 말아줍니다.
와, 끓는다, 끓는다. 뽀글뽀글뽀글뽀글 맛 좋은 시래기.
또잉. 완성.
으로 관리하며 이달 말에서 다음 달 중순쯤 정점에 도달할.
어?
응?
맞다.
왔다! 왔다! 단무지, 주시쿨.
올 거가.
응, 응.
어, 이거 진짜 오랜만이네.
나도.
진짜?
응.
나 진짜 몇 달 만이다.
몇 달?
응.
내 거야?
응. 이미 그릇 갖다 댔네.
어, 잘하네.
다 드릴까?
이게 무슨 모르.
언니 더 줄게. 일로 와봐.
덜 줘?
응.
역대 5대 0으로 시켰어.
잘했네. 됐어요. 와, 진짜 많다. 아, 진짜 많네. 아빠는 이 당면 말고 중국 당면 좋아하신다, 이거.
응?
아빠 중국 당면 좋아하시는데?
그래? 응. 맞아, 아빠?
몰라. 니 쓰는 게 모르는 게 좋아하진 않아.
반전.
이게 둥근 거 다리 잘랐나?
응? 음. 근데 저 사람.
시래기찌개랑 미역국만 유일하게 두 끼 이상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연속적으로.
김치찌개랑 된장찌개는?
한 번 먹으면 안 찾게 돼.
음?
이제는 삼겹살이 땡기네.